웹젠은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위치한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체입니다. 웹젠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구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팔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한 삼만 칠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이일 대비 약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 년 구월 칠일 사만 삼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팔천오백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일 천백칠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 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웹젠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백십칠 점 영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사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십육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일 가장 많은 십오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일 가장 많은 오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팔 점 이팔 퍼센트에서 약 삼십 점 영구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일 약 삼십 점 오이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약 이십육 점 영삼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천육백팔십구억 이천칠백오십구만 원이며 이천십오 년 이천사백이십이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삼십 점 이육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오백이십일억 육천육백칠십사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칠백사십칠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삼십 점 일팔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삼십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삼백구십억 이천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육백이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삼십오 점 이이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이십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웹젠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삼십삼 점 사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십삼 점 팔육 배에 비해 약 백사십일 점 오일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구 점 일오 배, 코스닥 평균은 십일 점 삼팔 배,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평균은 십삼 점 육오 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삼 점 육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사 점 일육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십삼 점 이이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오 점 영팔 배, 코스닥 평균은 이 점 팔삼 배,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평균은 삼 점 팔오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구 점 이일 퍼센트, 알오이는 십 점 칠팔 퍼센트입니다. 웹젠의 시가총액은 일조 이천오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백구십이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삼십육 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팔 위입니다. 매출액은 천육백팔십구억 이천칠백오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구백칠십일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삼백삼십이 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이십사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오백이십일억 육천육백칠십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삼백십칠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오십이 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십일 위입니다. 순이익은 삼백구십억 이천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백칠십구 위, 코스닥 종목 기준 오십일 위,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업 기준 팔 위입니다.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웹젠에 대해 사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유안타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오만 이천 원을 제시하였고 아이케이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사만 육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사만 팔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에서 오만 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만 육천오백 원에서 삼만 칠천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총 이십칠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십 년간 웹젠은 여덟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부터 이천십팔 년 삼월 십구일까지 상승 추세, 이천십팔 년 삼월 십구일부터 이천십팔 년 십일월 팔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팔 년 십일월 팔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시월에 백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마이너스 백오십팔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